일리아스 이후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트로이를 돕기 위해 온 아마존 여왕 펜테실레이아도 죽고 말았고 트로이의 위기는 계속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희망이 하나 남아있었는데 먼 에티오피아에서 오고 있는 원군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프리아모스는 이 군대를 이끄는 그의 조카 멤논이 아킬레우스에 필적할 것이라 여겼습니다. 트로이의 핏줄이 어떻게 먼 에티오피아까지 이르게 되었는지 살펴볼게요. 프리아모스의 아버지 라오메돈은 여러 명의 부인에게서 많은 자녀들을 낳았습니다. 이 중에서 샘의 나이아드인 스트리모에게서 태어난 아들 티토노스는 매우 아름다웠죠. 하루는 새벽에 여신 에오스가 어둠을 밝히며 하늘을 날다가 티토노스를 보고 반하였습니다. 에오스는 티토노스를 연인으로 삼고 그녀가 사는 곳 에티오피아로 데려갔습니다. 에티오피아는 그리스인들이 생각한 세상의 최남단의 지역이죠. 새벽의 여신 에오스는 티탄 신인 히페리온과 테이아에게서 태어났고 태양의 신 헬리오스, 달의 신 셀레네와 형제입니다. 장밋빛 손가락과 황금색 팔, 그리고 흰색 깃털 날개를 지닌 에오스는 물병을 끼고 다니며 새벽을 열고 이슬을 뿌렸습니다. 에오스는 밤하늘의 신 아스트라이오스와 결혼하여 에오로스, 제피로스, 노토스, 보레아스 등의 아네모이 형제들과 파이논, 파이톤, 피로에이스, 에오스포로스, 스틸본 등의 아스트라플라네타 형제를 낳았고 순결하고 정의로운 처녀별 아스트라이아를 낳았습니다. 에오스는 한때 전쟁의 신 아레스와 사랑을 나눈 적이 있었는데 이로 인해 아레스의 애인인 아프로디테에게 저주를 받았습니다. 항상 필멸의 존재인 인간과의 사랑을 갈망하게 되었죠. 일명 금사빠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저주로 인해 사랑은 항상 불행으로 끝이 났습니다. 한편 티토노스와의 사랑이 계속되기를 원한 에오스는 제우스에게 그를 영원히 살 수 있게 해달라고 간청하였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을 빼먹었죠. 늙지 않는 것. 제우스는 간청을 들어주었습니다. 티토노스는 죽지 않고 계속 살았지만 육체는 늙고 또 늙어갔습니다. 어느 순간 그의 몸은 움직이지 않았고 더 이상 두고 볼 수 없었던 여신은 그를 매미로 변하게 하였습니다. 우리는 오래 살지만 젊음이 따라주지 못해 생기는 비극을 티토노스의 함정이라고 합니다. 아직은 그런 일이 있기 전이고 에오스와 티토노스는 사랑하며 살았습니다. 둘에게서 에마티온과 멤논이 태어났죠. 아이들은 남쪽의 뜨거운 햇볕 아래 자라 피부는 검게 그을렸고 곱슬머리가 되었습니다. 하지만 부모를 따라 엄청난 미남이었다고 합니다. 헤스페리데스가 아이들을 키워주었다는 얘기도 있습니다. 에마티온이 먼저 에티오피아의 왕이 되었습니다. 헤라클레스의 열한 번째 과업은 헤스페리데스의 정원에서 황금사과를 가져오는 것이었는데 그는 그곳을 찾기 위해 아라비아, 아이킵토스 등을 헤집고 다녔습니다. 아이킵토스를 지날 때였습니다. 그곳의 왕 부시리스는 이방인을 잡아 제물로 바쳐왔는데 마침 헤라클레스가 걸려들었죠. 하지만 헤라클레스는 제물이 되기는커녕 오히려 부시리스와 그의 아들 암피다마스를 죽였습니다.
헤라클레스는 이후 나일 강을 따라 남쪽 끝까지 향했고 에티오피아의 왕 에마티온을 만나게 되었습니다. 에마티온은 그가 헤스페리데스의 사과를 훔치는 것을 막으려 하였기에 두 사람은 싸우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결국 헤라클레스를 당하지 못하고 죽고 말았습니다. 에마티온이 죽자 멤논이 에티오피아의 왕이 되었습니다. 트로이가 공격당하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된 그는 군사들을 모아 돕기 위해 나섰습니다. 에오스도 아들을 위해 헤파이스토스를 찾아가 눈물로 호소하며 무구들을 만들어 달라고 청했습니다. 헤파이스토스는 죽을 운명의 아들을 가진 어머니의 뜻을 거절할 수 없었죠. 멤논의 합류는 트로이 동맹군들의 사기를 크게 끌어올렸습니다. 그의 출생 신분이나 능력은 아킬레우스와 동등하다고 알려졌었죠. 다시 전투가 시작되었고 제우스는 다른 신들이 멤논이 참여할 전투에 개입하지 않도록 하였습니다. 멤논이 지휘하는 강력한 군대는 싸움터를 몰아쳐 갔습니다. 그와 맞부딪힌 것은 필로스인들의 진영이었는데 네스토르를 따라 참전한 에리토스와 페론 등의 장수들이 죽어나갔죠. 멤논의 공격에 압도된 그리스군이 후퇴하는 가운데 파리스는 활을 쏘아 네스토르의 전차를 모는 말을 맞추었고 전차가 멈추며 네스토르는 위기에 처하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안틸로코스가 아버지의 위기를 보고 달려왔고 멤논에 맞섰습니다. 하지만 안틸로코스는 멤논의 상대가 되지 못했고 그의 창에 쓰러져 죽고 말았죠. 아들의 죽음에 분노한 네스토르가 멤논에게 일 대일 결투를 요청했지만 명예로운 전사였던 멤논은 노인과 싸우는 것을 거절하고 돌려보냈습니다. 그러자 네스토르는 아킬레우스에게 아들의 복수를 해달라며 간청하였습니다. 테티스 여신은 멤논 다음이 바로 아킬레우스이기에 아들을 말렸습니다. 그러나 안틸로코스 역시 자신의 벗이었고 멤논과의 결투로 누가 더 위대한 전사인지를 증명하고 싶은 욕망에 싸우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리고 멤논 다음이 아니라 해도 오래지 않아 죽을 운명은 마찬가지였으니까요. 안틸로코스의 복수를 위해 멤논과 싸우는 것은 일리아스에서 파트로클로스의 복수를 위해 헥토르와 싸운 것과 동일한 설정입니다. 헤파이스토스가 준 무구들로 무장한 강력한 두 사람이 맞부딪혔습니다. 신들도 어느 누구의 편을 들 수 없었죠. 비슷한 실력의 두 사람의 전투는 꽤 이어졌습니다. 멤논이 아킬레우스의 팔에 상처를 내기도 하였죠. 제우스는 황금 저울을 꺼내었습니다. 어느 순간 멤논의 운명에 추가 내려가기 시작했고 결국 아킬레우스가 멤논의 가슴에 창을 찔러 넣었습니다. 아들의 죽음에 에오스는 몹시 슬퍼하였는데 오라비인 헬리오스가 태양의 빛을 줄여주었고 밤의 여신 닉스도 빨리 밤을 가져왔습니다. 잠과 죽음이 멤논의 시신을 에티오피아로 옮겨주었죠. 에오스는 제우스를 찾아가 아들을 위한 특별한 영예를 내려달라고 요청했습니다. 그러자 멤논의 장례에서 피어오른 연기와 재에서 새들이 생겨났습니다. 이 새들은 두 무리로 나뉘어져 서로 맹렬하게 싸웠습니다. 그리고 힘이 다한 새들은 땅으로 추락해 죽었습니다.
일종의 멤논을 위한 희생 제물이 된 셈이었죠. 이 새들을 멤논의 이름을 따서 멤노니데스라고 불렀는데 해마다 멤논의 기일에 다시 돌아와 싸움을 벌리기를 반복했다고 합니다. 에오스는 아들의 죽음을 잊지 않고 계속해서 슬퍼했는데 아침에 맺히는 이슬이 멤논 때문에 슬퍼하는 여신의 눈물이라고도 합니다. 이집트의 룩소르 왕가의 계곡 근처에는 멤논의 거상이라고 부르는 십팔 미터 높이의 두 개의 거대한 석상이 있습니다. 과거 동이 틀 무렵 이 석상에서 하프나 리라의 소리 같은 것이 들렸는데 고대 사람들, 특히 로마인들은 이 소리를 멤논이 그의 어머니 에오스를 부르는 소리라고 여겼습니다. 그래서 멤논의 거상이라고 이름이 붙었죠. 고대의 여행자, 심지어 로마 황제까지도 이 소리를 듣기 위해 석상을 방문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사실 이것은 약 삼천사백 년 전에 세워진 파라오 아멘호테프 삼 세의 석상으로 멤논과는 아무 관계가 없죠. 소리는 로마 황제 세베루스가 석상을 수리하려고 시도한 후부터는 더 이상 들리지 않았다고 합니다. 멤논과 관계 있는 이야기 하나만 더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피에타는 성모 마리아가 예수의 죽음을 슬퍼하는 모습이나 감정을 표현한 예술작품을 뜻합니다. 많은 작품들이 있지만 보통 피에타라고 하면 미켈란젤로의 작품을 떠올리게 되죠. 이제 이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탈리아의 카푸아에서 발견된 기원 사백구십 년에서 사백팔십 년 전의 술잔 안에 새겨진 그림입니다. 술잔은 루브르 박물관이 소장하고 있죠. 술잔에는 도리스라는 화가와 칼리아데스라는 도공의 서명까지 새겨져 있습니다. 술잔의 바깥쪽에도 메넬라오스와 파리스의 결투 장면, 아이아스와 헥토르의 결투 장면이 각각 그려져 있습니다. 에오스가 전사한 아들 멤논을 들어올리고 있는 이 그림은 피에타와 구도가 흡사하여 멤논 피에타라고 불립니다. 멤논의 죽음을 슬퍼하는 어머니 에오스의 감정을 섬세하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두 작품을 같이 놓고 볼까요? 여러분이 보시기에는 어떠신가요? 멤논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는 아킬레우스의 죽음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보아주셔서 감사합니다.